삼십삼 번. 자, 하나인데 가장 호기심 있는 그림들 중에 하나, 르네상스 시대에 르네상스 시대에 가장 호기심 있는 그림들 중에 하나가 바로 careful depiction이래. 조심스러운 묘사인데 뭐의 조심스러운 뭐 묘사냐면 잡초의 이제 그 patch, 구획, 땅의 구획, 한마디로 땅덩어리, 잡초가 있는 땅덩어리에 대한 땅덩어리에 대한 땅덩어리에 대한 어떤 조심스러운 묘사랍니다. 어, 누구에 의한? 이 뭐 올브렉 듀러라는 사람에 의한. 이 듀러라는 사람은 extract 뽑아냈는데 디자인과 조화를 뽑아냈습니다. 뭐로부터? 명백하게 아주 무작위 어떤 그런 컬렉션 모음으로부터. 뭐의 모음이냐면 잡초와 풀의 모음을 어, 모음으로부터. 근데 이러한 모음은 우리가 보통은 생각지 않을, 두 번 쳐다볼 쳐다보게 두 번도 쳐다보지 않을, 그죠? 음. 자, 두 번 다시 쳐다보지 않을 그러한 잡초랑 아니면 풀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모음으로부터 조화 디자인을 끌어냈답니다. 이 사람이 어, 요 that은 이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콜렉션, 그쵸? 어, 잡초와 풀의 그런 모음은 보통 우리는 뭐야? 두 번 다시 보지 않잖아. 쳐다보는 것을 두 번 보지 않을 그러한 것들. 자, 그러한 보통의 것들을 취함으로써, 택함으로써 그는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artistry는 예술적 재능입니다. 제- 예술적 재능을 pure form이니까 아주 순수한 형태로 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핵심어입니다. 이 사람은 뭘 택했다고요? 어, 그러한 평범한 것이야. 평범한 것을 택함으로써 그는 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 예술적 재능을 순수한 형태로. 자, similar way. 자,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과학자들은 종종 뭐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핵심어니까 요런 거 비슷하면 들어가면 되겠지. 평범한 것들. 그렇죠? 음. 자, 뭐 했을 때 우리가 이해하려고 했대. 할 때 뭐야? 에센스, 진수, 그 문제, 그죠? 문제의 어떠한 진수, 본질 또는 진수, 본질 다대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할 때, 자, 유사한 방식으로 과학자들은 종종 어떻게 했겠니? 어, 의존했겠지. 개인적인 경험에 의존했다? 어, 요거는 개인적인 경험은 아닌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선택을 했는데 연구, 연구하는 것을 아주 초라한 대상을 연구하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평범한 것들과 같은 말이잖아. 그치? 어, 평범한 것들, 초, 어, humble subject, 그런 초라한, 평범한 그러한 대상을 연구하는 것을 종종 선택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 글의 뭐야, 어, 요지, 그쵸? 요지죠. 우리가 뭔가를 문제의 본질, 본질을 이해하려고 할 때 어, 보통의 대상을 연구하는 것을 선택을 했답니다. 이거 똑같은 말이죠. 평범한 것으로 택함으로써 이 사람이 이러한 걸 우리한테 전달했으니까.
자, 연구하는 것, 상대적으로 뭐 simple system, 단순한 체계를 단순한 체계를 연구하는 것이 피하게 하는데 불필요한 복잡성을 피하게 하고요. 그리고 자, 하게 할 수 있는데 더 깊은 통찰력이 얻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말이지. 그쵸? 여기도 똑같은 말이야. 뭐라고요? 자, 연, 어, 연구하는 거 상대적으로 단순한 체계. 이게 뭐야? 평범한 것, humble한 subject잖아. 그쵸? 이러한 것은 피하게 하는데 불필요한 복잡성을 피하게 하고 그리고 하게 하는데 깊은 통찰력이 이렇게 여기 to be다. 여기 to be 피피야. 얻어지게 하는 거. 통찰력이 얻어지는 거니까 이게 수동태 쓴 거잖아. be 피피. 그쵸? 그리고 이것은 특히 사실입니다. 뭐 할 때? 우리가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무언가인데 문제가 되는 무언가를 뭐만큼이나 우리의 능력, 배우고자 하는 우리의 능력만큼이나 뭔가를 배우고자 하는 우리의 능력만큼이나 좀 까다로운 problematic, 까다로운 문제가 되는 무언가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특히 그러하다. 이것이 가리키는 말이 뭐니? 이것 앞에 있는 그러니까 비교적 단순한 체계를 연구해서 불필요한 복잡함을 피하고 보다 깊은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이 특히 사실인데 뭐 할 때 사실이라고요? 우리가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그렇대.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무언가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는 더 그렇대. 어, 뭐만큼이나 우리의 배우고자 하는 능력만큼이나. 그러니까 이제 as as가 두 번 있잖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as는 굳이 해석할 필요 없다 그랬고 뒤에 있는 as만 뭐뭐만큼이라고 해, 하면 해석하면 된다 그랬고 그 다음에 이 something이라는 형, 그 명, 대명사는 형용사, 요 형용사잖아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한다 그랬지. 근데 이제 요게 이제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as as 사이에 요 형용사를 집어넣은 것이고, 그렇지. 요거는 뒤에서 어, 명사를, 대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한 거지. 인간의 반응들이 so 매우 복잡해서 그래서 그들은 그것들은 어려울 수 있대. 뭐 하기야? 이해하기가. 어, 그 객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답니다. 뭐라고요? 인간의 그 리액션, 반응들이 so that 구문인지 알죠? 매우 복잡해서. 그래서 자, they가 가리키는 말이 뭐라고요? 이 they는 어, 앞에 있는 human reaction, 인간의 반응들이 어렵대. 뭐 하기가? 이해하기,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객관적으로, 그쵸? 어, 객관적으로 좀 이제 이해하기에는, 해석하기에는, 해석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답니다. 어, 인간의 반응이 너무 복잡해서. 그래서 때때로, 때때로, 자, 도움이 되는데 뭐가? step back은 한 걸음 물러서서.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뭐를요? 자, the 그런 modest, 어, 보통의 생물체들이, 생물체들이, 이런 것 같은 생물체들이 deal with, 대처하는지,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런 어려움. 얘네들이 직면한 어려움을 어떻게 되는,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좀 생각해보고 어, 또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it은 알다시피 가주어, 여기 to 이하가 진주어인데 여기 지금 보면 이제 음, to step back이 진주어잖아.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제 어, 그 생각해 보는 거잖아. 그러면은 얘도 이제 그 두 번째 이게 to가 생략이 지금 된 겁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해 보는 것이 어, 도움이 된답니다. 근데 consider의 전체 목적어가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how 절을 쓴 거야. 어떻게 어, 더 그러한 어, 그 보잘것없는 modest creature가 이게 이제 보통의 라는 뜻이니까 보잘것없는 뭐 수수한 이런 뜻이야. 그럼 얘도 뭐랑 같아? 어, 얘랑 같고 아까 뭐 여기 뭐 있어? 심볼 시스템, 그 다음에 ordinary thing 이거랑 전부 다 같은 말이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 뭐와 같은 뭐 박테리아던가 잡초와 같은 어, 이러한 아주 보잘것없는 생물체들이 대, 어떻게 deal with는 이제 뭐 대처하는지 그러한 어려움, challenge 얘네들이 직면한 어, 직면한 어, 뭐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됐겠지 당연히. 그쵸? 어, 직면한 그런 어려움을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생각해보고 한 걸음 물러서서 어, 되도, 뒤돌아보는 것이 그렇죠, 도움이 됩니다. 어, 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장 한번 어, 정리해 볼게요. 정리해 볼게요. 음, 정리하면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라고요? 네. 어, 듀러와 같은 듀러와 과학자들처럼 핵심의 이해에 어, 그러니까 더 단순한 대상의 연구가 도움이 된다고. 문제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단순한 어떤 그 대상을 보면은 더 이제 그 연구에 도움이 된다라는 말로 한 거고요. 자, 그러면은 삼십삼 번에 그 문장 있잖아요. 우리 어, 요 문장을 삼십삼 번에 요 문장 한번 선생님이 그 파란 걸로 한 거 있잖아요. 그거 외우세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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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거 있지. 아, 요거, 요거, 그치? 요거를 좀 외워줬으면 좋겠네. 요 문장. 어, 요 문장 외우시고요. 네. 음, 여기까지.